먼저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신현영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 신현영입니다. 오늘 드디어 이태원 특별법이 통과되었습니다. 합의 처리를 위해 노력해 주신 많은 의원님들과 유가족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2020년, 22년 10월 29일 현장에 달려갔던 의원으로서 한동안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현장에 있었던 유일한 의원으로서 재난의 참혹함을 잊을 수 없었고 전쟁으로 흘러가는 정치인에 대한 불신도 커져만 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태원 참사의 진상규명과 재발 방지를 위한 한 걸음을 다가갈 수 있다는 사실에 정치의 희망을 느낍니다. 정부가 결단한다면, 여야가 결단한다면 성과를 낼 수 있구나. 한 줄기의 빛을 보았습니다. 21대 국회는 코로나19로 시작해 의료 대란으로 마무리되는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위한 국회입니다. 의사 출신 의원으로서 무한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올해 2월 6일 정부의 의대 증원 2,000명 발표 이후 벌써 의료 대란 87일째입니다. 어제 보도에서 4명의 서울대 의대 교수의 사직으로 1,900명의 외래 환자의 진료에 차질을 예고하는 기사가 국민들의 마음을 또 한 번 힘들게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는 영수회담을 통해 의료 대란을 논의했습니다. 민주당은 정부의 전향적인 태도 변화, 의료진의 현장 복귀, 공공, 필수, 지역 의료 강화와 3대 원칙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대화 조정을 통한 신속한 문제 해결과 함께 의료개혁 추진을 위해 정부와 함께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의료 대란의 경색 국면에서 여전히 국민이 체감하는 변화는 전무합니다. 정부와 의료계는 여전히 대화의 진정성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의료 대란의 평행선은 이미 급성기를 넘어 아급성기로 접어들었고 결국 만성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법원은 5월 중순까지 대학별 모집 인원을 최종 승인하지 말라며 의대 정원에 대한 적절성, 합리성에 대한 검증을 예고했습니다. 정부의 무리한 정책 추진에 대해 해결의 공이 결국은 사법부로 넘어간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 해결을 위해 사법부의 판결만을 바라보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이제는 의료 대란의 문제를 다 같이 해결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한 걸음 진전을 위해 영수회담에서 민주당이 제안했던 정부의 전향적인 태도 변화를 위해 다음을 요구합니다. 첫째, 정부는 의료 대란을 초래한 것에 대한 국민들에게 진정한 사과를 해야 합니다. 정부는 아플 때 제대로 진료를 받지 못하고 불안에 떨어야 하는 환자들에 대한 책임을 무한히 져야 합니다. 그동안 헌신적으로 환자를 진료해온 대한민국의 의료를 선진국 반열에 올려놓은 의사들을 악마화하고 국민과 갈라치기 한 잘못된 접근에 대한 솔직한 반성을 해야 합니다. 환자와 의사의 불신이 사라지고 신뢰관계가 회복될 때 국민들이 원하는 환자 중심의 진료가 현장에서 구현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대통령께서는 의대 증원 2,000명을 제한하고 고집하고 무리하게 추진하려 했던 정부 인사에 대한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의료대란 사태의 진정한 문제 해결을 위해 전공의들, 젊은 의사들에 대한 행정처분, 의료계의 수사 압박을 모두 거둬들여야 합니다. 할 수 있으나 하지 않는 정부의 유연한 태도는 의료대란을 해결하기 위한 소통을 가속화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젊은 의사들이 현장에 돌아올 수 있도록 원점 재검토에 준하는 과감한 결단을 정부에 요구합니다. 의료대란의 해결점은 결국 전공의들과 의대생이 본연의 자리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사회적 비난에 상처받아 돌아오고 싶어도 돌아오지 못하는 의료의 미래 세대들, 중증 환자를 생각하며 사회에 필요한 역할을 하고자 필수 의료를 지원했던 초심이 다시 복원될 수 있도록 우리 사회가 그들을 어루만져 줄 수 있다면 대한민국은 환자와 의료인이 협력하여 밝은 미래를 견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의료개혁 필요합니다. 미래 사회를 대비하는 건강보험 제도의 문제, 3분 진료, 과잉 진료, 의료소송의 남발 문제를 근본적으로
개혁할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 과정에서 의료 소비자인 국민과 전문가인 의료계의 의견들이 존중되고 당사자들이 논의를 이끌어갈 수 있는 개혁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태원 특별법이 정부의 결단과 여야의 합의 처리로 통과된 것처럼 우리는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총선을 계기로 그 결과를 검열히 받아들이고 이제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겠다고 한 윤석열 대통령 말에 그리고 그 행동에 기대를 걸어봅니다. 대한민국 의료의 발전을 위해 국회도 갈등 조정을 통해 정치의 효용성을 보여주는 5월이 되길 바랍니다.
매번 의사 정원이 조정될 때마다 의료가 멈추는 문제를 이제는 해결합시다. 미래를 대비한 올바른 예측이 가능한 근거와 의사결정 구조를 마련합시다. 미래의 의료 시스템의 개혁을 위한 치열한 논의가 이번 기회에 이루어진다면 대한민국 의료는 더욱 탄탄해질 것입니다. 생명과 직결되는 보건의료 정책이 무분별하게 추진되어 의료를 붕괴시키고 오히려 후퇴시키는 과오를 반복하지 않도록 대한민국의 정부와 국회가 이제는 제 역할을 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신현영 의원 수고하셨습니다.